오늘 일요일인데 나가요?
요즘 경쟁 PT라 일요일도 없다니까. 오늘 밤샐지도 모르니까 기다리지 마. 다녀올게요. 아유, 꼭 이런 날 택시가 없어. 2시 제작, 4시 임원, 6시 사장님 리뷰네. 아이고, 전략이랑 제작안이 안 맞는데.
과장님, 여기 자료 조사요.
이건 FGI 결과표예요.
미디어 전략 문서요.
최종 수정 파일 드려요.
오늘도 도시락이구만. 그래도 김밥보다 낫네. 엥? 광고주? 아휴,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참. 네, 지금 갑니다. PT 꼭 따야 되는데. 광고로 먹고 살기 정말 힘들다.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? 엥? 아니, 누구?
서울영상광고제 심사위원입니다. 광고 보면서 눈물 흘린 건 정말 처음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축하드립니다. 그랑프리 수상하셨어요.
네? 그랑프리요? 캬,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.
고생 많으셨어요. 정말. 대한민국 광고인들 모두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늘 밤은 다 함께 백세주로 달려요.